이게 진짜 개이었어. 맞네, 현이가 게이였네.
서로 뭐하냐?
이야.
그거 용량 줬대.
팔 케이.
Hi?
어, 뭐야, 건이 살아 돌아왔네.
어, 나, 나 얘네 올해 처음 봤어.
팔 케이. 팔 케이
이러도 되게 오랜만에 본다.
오지 마.
임신 축하해.
씨.
대바하고 눈이 깜빡 쳤더니 뚫리던데?
아.
야, 임신 축하했네. 씨. 준호, 준호한테 한마디 적어야 돼 이거. 준호 너도 갔어? 준호한테 한마디.
아니, 민서야.
준호가 할 말이 있다 해줘.
크게 그려, 크게.
너 마지막 해?
맞다, 건아, 그거 있더라.
아니 너까지 해.
뭐?
자유주제 타는 거 보고서.
그래, 씨발 그거.
그거 나 너가 갖다 줬지.
어.
한잔해.
새끼.
이거야. 내 학교거든.
에이.
야야야야.
너 어디다 썼냐?
어? 야, 너희 쌤 저기 있는데?
창문이었었어.
어디 어디?
너희 쌤 저기 있는데? 교무실에 있는데? 왼쪽 왼쪽.
<laughs>
저 쌤 아니야?
맞아.